안녕하세요, 정진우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치열하게 하루를 보내셨나요? 남들보다 조금 더 일찍 일어나고 조금 더 늦게까지 일하고 옆자리 동료보다 더 나은 성과를 내기 위해 애쓰셨을 겁니다. 저도 한때는 그랬습니다. 아내와 딸이 잠든 새벽에 출근하면서 이 경쟁에서 이겨야만 우리 가족을 지킬 수 있다고 믿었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군요. 내가 이 경쟁에서 이긴다고 해서 과연 진정한 승자가 되는 걸까? 아니면 그저 더 성능 좋은 톱니바퀴가 되는 걸까? 우리는 어릴 때부터 경쟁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같은 시험, 같은 대학, 같은 직장을 목표로 달리죠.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릴 책, 피터 틸의 제로 투 원은 우리에게 충격적인 한마디를 던집니다.
경쟁은 패배자들을 위한 것이다. 네, 잘못 들으신 게 아닙니다. 우리는 경쟁이 건강한 것이라고 배웠지만 피터 틸은 경쟁이야말로 우리의 이익을 갉아먹고 우리를 평범하게 만드는 주범이라고 말합니다. 오늘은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경쟁하지 않고 독점하는 법, 즉 영에서 일을 만드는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먼저 제목인 제로 투 원이 무슨 뜻인지부터 알아야겠죠. 비즈니스나 커리어에는 두 가지 종류의 진보가 있습니다. 하나는 일에서 N으로 가는 수평적 진보입니다. 이미 있는 것을 복제하고 확장하는 것이죠. 예를 들어 타자기를 보고 워드 프로세서를 만드는 건 개선이지만 타자기를 백 개 만드는 건 그냥 복제입니다. 이건 쉽습니다. 우리가 늘 하는 일이죠.
반면 영에서 일로 가는 건 수직적 진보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상태 혹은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타자기가 있던 세상에서 컴퓨터를 만들어내는 것, 마차를 타던 세상에서 자동차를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바로 영에서 일입니다. 이 책의 저자인 페이팔의 창업자 피터 틸은 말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남들과 경쟁하지 않는다. 그들은 남들이 하지 못한 새로운 것을 창조한다고요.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 일에서 N으로만 가려고 할까요? 그게 안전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다 하니까요. 예를 들어 볼까요? 은퇴하고 치킨집이나 카페를 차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죠? 남들이 다 하니까, 그게 검증된 모델 같으니까요. 하지만 결과는 어떤가요? 피 터지는 경쟁, 줄어드는 마진, 결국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가 됩니다.
경제학 교과서에서는 완전 경쟁 시장이 이상적이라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기업 입장에서, 그리고 내 인생을 경영하는 우리 입장에서 완전 경쟁은 재앙입니다. 경쟁이 치열할수록 이익은 영에 수렴하니까요.
여러분이 회사에서 대체 가능한 인력이 될수록 여러분의 연봉 협상력은 낮아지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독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독점은 나쁜 짓을 해서 시장을 장악하는 게 아닙니다. 너무나 뛰어난 제품이나 서비스를 만들어 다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창조적 독점을 말합니다. 구글을 보세요. 검색 시장에서 사실상 경쟁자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엄청난 이익을 남기고 그 돈으로 또 다른 혁신에 투자하죠.
재미있는 비교가 있습니다. 미국의 모든 항공사들의 시가총액을 합친 것보다 구글 한 기업의 가치가 더 큽니다. 항공산업은 치열한 경쟁 속에 있죠. 비행기표 가격, 서비스, 노선 하나하나 비교당합니다. 하지만 구글은 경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지배합니다. 독점 기업은 경쟁에 신경 쓸 필요가 없기에 직원들에게 더 잘해주고 더 먼 미래를 그릴 수 있습니다.
자, 기업 이야기는 그만하고 우리 이야기로 돌아와 보죠. 정진호 코치님, 저는 평범한 직장인인데 어떻게 독점을 하나요? 라고 물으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당장 구글을 만들 수는 없겠죠. 하지만 피터 틸의 조언은 우리 개인에게도 강력한 통찰을 줍니다. 바로 작게 시작해서 독점하라는 것입니다.
아마존은 처음부터 모든 물건을 팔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 오직 책, 그것도 구하기 힘든 희귀본 책 시장부터 독점했습니다. 페이스북은 전 세계가 아니라 하버드 대학교 학생들 사이에서 먼저 독점했죠. 여러분이 무언가를 시작하려 한다면 너무 큰 시장을 보지 마세요. 아무도 관심 갖지 않는 아주 작은 시장. 내가 확실히 일 등을 할 수 있는 그곳에서 시작해야 합니다.
이 독점을 가능하게 하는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피터 틸이 면접 때마다 던지는 질문이라고 하죠. 정말 중요한 진실인데 남들이 당신에게 동의해주지 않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질문은 정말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남들의 동의를 구하는 데 익숙하니까요. 하지만 남들이 다 동의하는 건 이미 비밀이 아닙니다. 거기엔 기회가 없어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여러분의 사업 아이템 혹은 커리어의 방향이 되어야 합니다. 남들은 A가 유망하다고 할 때 아니야, 사실은 B에 엄청난 기회가 숨겨져 있어 라고 볼 수 있는 통찰력. 그것이 바로 숨겨진 비밀입니다. 저에게는 금융교육이 단순히 돈을 버는 기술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철학이라는 믿음이 바로 그 비밀이었습니다.
흔히 먼저 시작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선점 효과라는 말도 있죠. 하지만 피터 틸은 last mover, 즉 마지막 주자가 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먼저 시작해서 실수를 반복하는 것보다 마지막에 등장해서 경쟁을 끝내버리는 혁신적인 무언가를 내놓는 것이죠.
구글은 최초의 검색 엔진이 아니었습니다. 페이스북도 최초의 에스엔에스가 아니었고요.
요즘 에이아이 때문에 일자리 걱정 많으시죠? 이 책은 기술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기계와 인간은 경쟁 관계가 아니라 보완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상황 판단과 창의성에 강하고 기계는 데이터 처리에 강합니다. 기계와 경쟁하려 하지 말고 기계를 이용해서 나의 생산성을 십 배, 백 배로 늘릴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품만 좋으면 알아서 팔릴 거라고 착각합니다. 특히 엔지니어나 전문가들이 이런 실수를 많이 하죠. 하지만 피터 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세일즈는 제품만큼이나 중요하다. 아무리 혁신적인 제로 투 원 제품이라도 사람들에게 전달되지 않으면 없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의 능력을 세상에 어떻게 알릴지 고민하는 것도 독점의 과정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지속 가능성으로 귀결됩니다. 반짝 성공하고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십 년, 이십 년 뒤에도 여전히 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는가. 이를 위해서는 튼튼한 해자가 필요합니다. 브랜드, 규모의 경제, 네트워크 효과, 그리고 독자적인 기술. 이 네 가지 요소가 여러분의 성을 지키는 해자가 되어줄 것입니다.
성공한 사람들을 보며 운이 좋았어 라고 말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피터 틸은 명확한 미래를 계획하는 사람만이 성공한다고 강조합니다. 미래는 로또가 아닙니다. 우리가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불확실한 미래를 두려워하며 닥치는 대로 살지 마세요. 확정적인 미래를 그리고 그 그림을 향해 오늘 하루를 벽돌 쌓듯이 쌓아가야 합니다.
저도 회사를 그만두고 처음 제 일을 시작할 때 두려웠습니다. 이미 시장엔 훌륭한 전문가들이 넘쳐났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들과 경쟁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삼공사공 가장들의 마음을 위로하며 자산을 불리는 저만의 작은 틈새 시장을 찾았죠. 그곳에선 제가 일 등이었고 경쟁자가 없었습니다. 그 작은 독점이 지금의 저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은 일에서 N으로 가는 일인가요? 아니면 영에서 일을 만드는 일인가요? 남들과 똑같은 스펙, 똑같은 투자, 똑같은 삶의 궤적을 쫓고 있다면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가진 고유함은 무엇인가? 내가 남들과 다르게 볼 수 있는 세상의 비밀은 무엇인가?
거창할 필요 없습니다. 직장 내에서 아무도 하기 싫어하지만 중요한 업무 하나를 마스터해서 나 없으면 안 돌아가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 그것도 제로 투 원입니다. 우리 동네에서 아무도 시도하지 않은 서비스를 작게 시작해보는 것, 그것도 시작입니다. 중요한 건 남들과의 비교를 멈추고 나만의 가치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제적 자유를 원하는 건 결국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각을 지키기 위해서잖아요. 경쟁에 매몰되어 정작 소중한 사람들을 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독점은 여유를 줍니다. 그 여유가 우리를 더 좋은 사람으로, 더 좋은 부모로 만들어줍니다. 제 딸아이가 아빠 최고라고 말해줄 때의 그 행복, 여러분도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어려워진다고 합니다. 하지만 비관주의는 똑똑해 보일지는 몰라도 아무것도 바꾸지 못합니다. 긍정적인 독점가들은 미래가 지금보다 나아질 것이라 믿고 그 미래를 직접 만들어갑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영에서 일로 나아가는 그 용기 있는 첫걸음을 응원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해 봅니다. 첫째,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십시오. 둘째, 작고 구체적인 시장부터 지배하십시오. 셋째, 남들이 보지 못하는 비밀을 찾아내십시오. 이것이 피터 틸이 우리에게 전하는 부와 성공의 지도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일에서 n으로 복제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영에서 일의 존재입니다. 오늘부터 나만의 독점 시장을 찾기 위한 사색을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만의 길을 찾는데 작은 힌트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더 나은 내일을 만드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